솔라나 코인, 하락의 끝이 다가오는가? 육십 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솔라나 코인의 주가는 십팔만 오천오백 원으로 이십 일, 오십 일, 백 일 이동평균선과 비교해 하락세에 있으며, 단기적으로도 이동평균선을 하회하고 있는 모습이다. 거래량은 이십오만 구천삼 점 오로 최근 하락 추세와 맞물려 증가하는 모습이다. 특히 십구만 팔천오백 원에서 십팔만 삼천오백 원 사이에서 거래량의 급증이 나타나며 가격 하락과 맞물려 큰 변동성을 보여준다. 이 변동성은 앞으로의 주가 움직임에 중요한 시그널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알에스아이는 현재 삼십구 점 일오로 과매도 상태에 가까워지고 있다. 일반적으로 RSI 값이 삼십 이하일 때 과매도 신호로 해석되지만 사십 근처에서 주가가 반등하는 경우도 많다. 이전에도 솔라나 코인은 비슷한 RSI 값에서 하락세를 멈추고 단기적인 반등이 나타났던 사례가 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현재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값은 이십이 점 칠삼으로 과매도 신호에 가까워지고 있다. 이전에도 이 지표가 이십 대 초반에 도달했을 때 단기적인 반등이 발생한 바 있어 이번에도 유사한 흐름을 기대할 수 있다. 하지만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엠에이씨디는 현재 마이너스 이천삼백사십칠 점 오구로 신호선 마이너스 이천삼십칠 점 칠오 과 차이를 보이고 있다. 이 값은 최근의 하락세를 반영하며 MACD 히스토그램의 감소는 약세가 지속될 가능성을 나타낸다. 그러나 과거에 유사한 수준에서 엠에이씨디가 반전하면서 상승세로 전환된 사례가 있었던 만큼 주의가 필요하다. 볼린저 밴드. 현재 솔라나 코인은 볼린저 밴드 하단 십팔만 사천삼백일 원에 근접해 있으며 주가가 밴드 하단을 벗어날 경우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 과거에도 밴드 하단에 근접한 후 반등이 발생했던 패턴이 있어 이번에도 유사한 변동성을 기대할 수 있다. 피보나치 되돌림. 솔라나의 현재 주가는 십팔만 오천오백 원으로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 중 백 점 영 퍼센트 십팔만 사천오백 원 근처에 위치해 있다. 과거에 이 수준에서 주가가 지지를 받은 사례가 많았으며 이번에도 하락이 멈출 가능성이 있다. 다만 추가적인 하락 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수준인 십구만 사천삼백구십삼 점 팔 원을 목표로 반등이 예상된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지난 일 년 동안 솔라나의 최고가는 이십일만 사백 원이었으며 최저가는 십팔만 사천오백 원이었다. 거래량은 평균적으로 이십만 대에서 형성되었으며 최근의 거래량 급증은 하락 추세에 따른 매도세 증가로 해석된다. 이러한 거래량 패턴은 주가가 하락 후 안정화되는 흐름을 예상하게 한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솔라나의 최근 삼 년 동안 최고가는 이십일만 사백 원, 최저가는 십팔만 삼천오백 원이었다. 이 기간 동안 주가는 십팔만 원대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았으며, 최근의 거래량 패턴은 장기적인 하락 추세에서 벗어날 수 있음을 시사한다. 특히 거래량과 주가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했을 때 향후 반등 가능성도 엿보인다. 총평 종합적으로 볼 때 솔라나 코인은 현재 과매도 구간에 진입하면서 주요 지지선을 테스트하고 있다. RSI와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가 과매도 신호를 보내고 있으며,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반등의 여지가 있다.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에서 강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크며, MACD 히스토그램의 변화에 따라 단기적인 상승 전환도 기대할 수 있다. 단기적으로 하락세가 멈추고 반등을 보일 가능성이 있으나 지속적인 매도세를 주의해야 한다.